자, y가 x에 대한 함수인 것을 고르래. 다시 한번, 함수는 어떻게 하는 거냐? x에서 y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함수인데 꼭 x 한 개당 y가 꼭 한 개만 연결돼야 돼. 그러니까 이거 한 개에 두 개가 연결돼도 안 되고 이거 한 개에 연결이 아예 안 되는 것도 안 되고 무조건 하나씩은 연결이 돼야 돼. 요 개념만 이해하시면 돼. 자, 일 번 봐봐. 자연수 x의 육, 여섯 배보다 이만큼 큰 수가 y래. 예를 들어서 x를 일이라고 하자. 여기다 곱하기 육하고 더하기 이하라는 얘기거든. 계산해보면 이건 팔이지. 그러니까 일을 대입하면 팔이 나오는 거고, 자, 이 대입해보면 이 곱하기 육 플러스 이는 십이에서 십사. 그러니까 십사가 나오겠지. 이걸 식으로 써보면은 y는 육 엑스 플러스 이인 거야. 그러니까 함수가 맞지. 일차 함수지. 그 다음에 이 번. 절대값이 x인 수. 절대값은 영부터의 거리라 했었지. 예를 들어서 절대값이 삼인 수. 뭐가 있냐? 영부터 거리가 삼인 거 두 개 있지. 플러스 삼이랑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x 하나에 y가 두 개 연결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건 함수가 아닌 거야. 일단 이 번 아니고 일 번 맞고. 그 다음에 어떤 수 x에 가장 가까운 정수 이렇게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십이라는 정수에 가장, 가장 가까운 정수 이렇게 얘기하면 너희들은 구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십일도 있다는 거. 그래서 십에 가장 가까운 정수 두 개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얘도 x 하나에 y가 두 개 연결되니까 안 돼. 그 다음에 기온이 x도, x도씨일 때 습도 y 퍼센트. 자, 이거는 그냥 상식적으로 알아둡시다. 기온하고 습도는 정확하게 딱 비례하진 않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니지. 그 다음에 십 퍼센트의 소금물 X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우리가 이제 그 표를 통해서 많이 했었지만, 농도 있고, 소금 물 있고, 소금 있고, 이렇게 있었을 때, 아, 십 퍼센트 농도, 소금물 X, 그 다음에 소금 양은 Y. 그럼 보통 이제 소금 구하는 공식이 백분의 소금물 곱하기 농도니까 이렇게 되지. 어쨌든 함수 맞죠? 일차 함수식이니까. 답은 이제 일 번, 오 번. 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사 엑스래. 에프 일은 x에다 일 대입하라는 거야, 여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지. 요거 마이너스 사고요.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삼. 요거는 x에다가 마이너스 삼 대입하는 거니까 둘이 곱하면 플러스 십이. 둘이 합치면 팔이 되겠죠. 삼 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y가 x에 대한 일차 함수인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 우리가 보통 함수를 정리를 해보면은 y는 해서 이제 이쪽에 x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일 차식으로 나오면은 일차 함수, 이 차식으로 돼 있으면 이 차 함수라고 부르는데, 일 번을 보시면은 x가 밑에 있지. 이렇게 분모에 가 있는 거는 아예 어, 함수, 차수가 있는 함수가 아니라고 보면 돼. 이건 고등학교만 배울 거야. 어쨌든 아니고, 여기는 몇 차? 이 차죠? 여기 이제 이 차 함수. 요거는 전개해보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라서 이것도 이 차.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전개해보면 이 엑스 플러스 삼에 사 마이너스 사 엑스니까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칠이지. 일차 함수지. 요게 이제 정답이죠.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는 전개해보면 이 엑스 제곱 십이 엑스 마이너스 엑스제곱에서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니까 얘도 이제 이 차지. 아니죠. 자, 이거는 여기까지. 자, 끊었을 때. 자, 에프 이는 삼이다 라고 돼 있어. 첫 번째, x에다 이 대입하는 거고. 여기 x에다 이 대입하면은 이 에이 플러스 구. 이고 이제 는 십삼이래. a는 계산해보면 여기 넘어가서 사니까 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a가 나오면 처음 식에다가 a에다가 이를 넣어줘야 돼. 일단 이 식에서는 x에 대한 식이기 때문에 a가 뭔지 모르는 게 불편하단 말이야, 이게. 일단 이렇게 식을 완성하시고 문제에서는 에프 마이너스 삼을 구하래. x에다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되겠지? 답은 삼이죠. 자, 일차 함수 육오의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난다. 이렇게 돼 있어. 일단은 여기서 a가 뭔지 모른단 말이지. 그래서 일단 숫자가 나와 있는 거 먼저 대입하는 거야. 얘부터. 요거 x에다가 요거 y에다 대입하는 거지. y에다 대입하면 구는 x에다 대입하면은 팔 에이 플러스 오가 되겠지. 일단 넘어가면은 팔 에이는 사라서 x, 어, a는 이분의 일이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일단 식에서 뭔지 모르면 이게 뭔지 모르는 문자가 있으면 걔부터 먼저 해결을 해줘야 돼. 식을 이렇게 완성하시고 이게 이제 이번에는 이제 b, 사를 지났지. 이것도 대입합니다. y에다 대입하시고 x에다 대입하시면 이분의 일 플러스 오가 돼. 일단 이거는 전체에다 이를 곱하면은 팔은 b 플러스 십이니까 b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지. 이렇게 해서 이제 a, b를 구하는 거야. 자, 일차 함수 요거의 그래프를 y축으로 육만큼 평행 이동했다. 자, 이번 시험에서 아무튼 y축으로 얼만큼 이동했다라고 하면은 뒤에다가 플러스 육 붙이면 돼. 맨 뒤에다가. 정리해보면 y는 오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래서 a가 오고 b는 마이너스 이인 거야. 자, 일차 함수 요거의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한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뒤에다 마이너스 삼 붙이는 거지. 요거 계산하면 플러스 이가 될 거야. 여기까지 완성하시고 걔가 k, 사를 지난대. 이제 대입해야 되지. 이건 x에다가 얘도 y에다가 대입하면 사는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이다. 그래서 k 왼쪽, 나머지 숫자 오른쪽에서 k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자, x절편, y절편을 구하래. 일단 y절편은 쉽지? 요 뒤에 있는 거. 상수항 부분이 y절편이니까 요게 이제 b. 그 다음에 x절편을 구하는 방법은 y에다가 영 대입해야 돼. y에다 영 대입하면 영은 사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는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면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여기 x절편.
자, 이 그래프의, 이, 어, 이 그래프의 y절편이 삼이래. 자, y절편은 요 자리잖아. 요게 삼이란 얘기야. 그래서 y는 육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놓고 x절편을 구하래. 다시 한번 x절편 구하는 방법은 y에다가 영 대입하는 거야. 영 대입해보면 영은 육 엑스 플러스 삼이고 마이너스 육 엑스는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으로 나눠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이 번이지. 자, 이번에는 기울기에 대한 얘기인데 우리가 기울기 구하는 공식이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었었어. 증가량을 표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이 문제에서는 x의 값이 사만큼 증가한다 라고 했으니까 x 증가량은 사라는 거지. 그 다음에 y의 값은 마이너스 오에서 십일까지 증가한다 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얼마 차이 나는지를 계산해봐도 되지만 그냥 단순하게 숫자 계산 입장에서는 뒤에서 앞에 걸 빼면 돼. 십일 빼기 마이너스 오. 많이 실수하는 거는 요 마이너스랑 빼기를 혼동한다는 거. 그것만 조심하면 돼. 어쨌든 계산해보면 사분의 십육이니까 사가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 기울기가 사라는 거야. 자, 그럼 얘에서 기울기 자리가 어디야? A지. 그래서 A는 사다라는 거지. 다음 두 번째, x의 값이 삼만큼 감소할 때 x 증가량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지. 감소니까. Y 증가량 얼마인지 물어봤어. 그러니까 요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계속 지금 기울기 얘기하고 있는 거지. 자, 근데 아까 우리가 위에서 기울기를 구할 때는 사라고 했는데 이게 일차 함수에서는 어떤 상황에서든 기울기가 항상 일정해. 그렇기 때문에 얘가 사면은 여기에서도 기울기가 사인 거야. 양쪽에다 마이너스 삼 곱하면 네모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지. 그래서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거야. 자, 이것도 마찬가지. 기울기 구할 때 좌표로 나오면은 x를 뒤에서 앞에 걸 빼면 돼. 그래서 마이너스 이 빼기 마이너스 육. 이게 x 증가량. Y 증가량은 a 빼기 구가 되는 거지. 그게 이제 기울기인 거야. 기울기 마이너스 삼이래. 자, 일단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니까 사분의 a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삼이지. 양쪽에다 사 곱하면은 마이너스 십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지. 자, 이 문제 별표 쳐놓고 요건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야. 자, 보시면 이제 세 점이 나와 있죠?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자, 이건 밑줄 쳐놓고 밑에다 써보세요. 기울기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제 기울기를 구할 때는 점 두 개를 활용해서 이제 구한단 말이야. 자, 이렇게 기울기를 구하든, 이렇게 구하든, 이렇게 구하든 기울기가 항상 똑같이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일단 숫자 나와 있는 거 먼저 이렇게 두 개 먼저 해볼게. 기울기 계산해보면 뒤에서 앞에 거 뺀 거 일 빼기 마이너스 이 x 증가량이지. 요거 분의 뒤에 거 이 빼기 오. 요게 이제 기울기거든. 자, 그런데 요렇게 한번 기울기 구해볼게. 사 빼기 일.
여기 x 증가량, 그 다음에 a 빼기 이, 여기는 y 증가량. 이것도 기울기란 말이야. 근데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기울기가 항상 똑같이 일정한 거야. 정리해볼게. 여기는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지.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삼분의 a 마이너스 이인 거지. 양쪽에다 삼 곱하면 마이너스 삼은 a 마이너스 이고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 구백십구 번 문제는 이건 그래프를 다 그려봐야 되는데 봐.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첫 번째, 두 가지를 알아야 돼. x절편하고 어, y절편 두 가지를 알면 돼요. 물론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나는 확실하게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주는 거야. 일단, 일단 해봐야 될 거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x절편, y절편 다 한번 구해보자. 자, 일단 얘부터. 여기 y절편이 얼마야? 어, 여기 뒤에 있는 거니까 오. 그 다음에 x절편은 어디에다 영 대입하라 했지? y에다 영 대입하는 거지? 어, 이렇게 해서 계산해보면 오지. 그러니까 일 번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면 x절편이 오고 y절편도 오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기겠지. 자, 그럼 이 사분면을 지나 안 지나? 지나죠? 일 번 아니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을 다 한번 그려봐야 돼. 한번 해봐, 직접. 자, 이 번은 y절편이 육. 자, x절편은 y에다 영 대입하면은 영은 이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x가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이야. 그래서 이 번 그래프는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고 y절편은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지. 얘도 어쨌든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아니고. 그 다음 삼 번은 y절편이 마이너스 칠. x절편은 y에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칠. 그래서 삼 번은 x절편 마이너스 칠, y절편 마이너스 칠이니까 둘 다 음수 나오게끔. 그래서 이렇게 그려야겠지. 얘도 이 사분면을 지나죠. 사 번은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고 x절편은 y에다 영 대입하면 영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에서 x는 삼분의 일이지. 사 번 같은 경우는 그래프 그려보면 x절편은 삼분의 일, y절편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이 사분면을 안 지나는 게 맞지. 사 번이 정답이죠. 자, 이 문제는 함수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 두 가지 알아야 되죠. x절편하고 y절편. y절편은 이지. 자, x절편은 y에다 영 대입하면 x 왼쪽, 숫자 오른쪽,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이지. 얘도 함수, 한번, 함수를 한번 그려봐. 얘도. 해보세요, 직접. x절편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 이지. 이거 숫자는 정확하게 안 찍어도 돼.
자, 그래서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거든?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일차 함수 그래프랑 x축이랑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래. 자, 봐봐. 이게 일차 함수 그래프지? 여기 x축이지? 여기 y축이지? 자, 보면은 삼각형 넓이 딱 보이지? 이거 넓이 구하란 얘기야. 자, 밑변이 얼마예요? 일이죠? 높이는 이지. 그래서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 넓이가 나오는 거야.